자, 2번 가서 보시면 곡선과 2차 함수네요. X는 마이너스 1, x는 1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됐고 x절편이 0과 2예요. 그죠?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 상태인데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1에서부터 플러스 어디까지? 플러스 1까지. 그렇죠? 플러스 1까지니까 한번 이쯤까지가 되겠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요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요거는 좀 적분을 하셔야 돼요. 자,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는 그냥 정적분 하시면 저기 첫 번째 요 넓이가 나오는 거고요. 그렇죠? 마이너스 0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dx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요 넓이를 구할 때는 마이너스, 그냥 정적분하면 음수가 나오니까 0에서부터 1까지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정적분 해주면 된다 이거죠. 마이너스 2x dx 해주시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3분의 1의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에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1이고 0이고 마이너스, 자, 부정적분은 똑같죠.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여기 0이고 1이고, 자, 0 집어넣으면 0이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되고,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고, 자, 1 집어넣은 거 여기가 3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되고, 0 집어넣은 결과는 0이니까 뭐 따로 쓰진 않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0, 여기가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1 마이너스 3분의 1에 플러스 1이니까 요건 지워지고 계산의 결과는 예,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